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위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대신에 자신을 위한 위대한 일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선물을 받기만 하는 우리가 아닌 하나님과 더 가까운 관계로 나오는 우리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그분을 더 알기를 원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보다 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만을 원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늘 물질적인 것만 바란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자기 포기를 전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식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뿐입니다. 그리고는 불평을 늘어놓겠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지 않았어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즉시 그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을 구하고 있다 라고 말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나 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하면 하나님은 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면 하나님께 이것저것 달라고 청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십니까? 그것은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과연 나는 자신을 위해 위대한 일을 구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주님, 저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여러분들이 구하는 기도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지 않는다면 아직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지 못했다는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 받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왜 그것을 원하는지 스스로 자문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을 진정으로 위하시는 하나님은 순간순간의 축복보다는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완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사십니까? 온전히 하나님을 아는데 우리의 모든 기도가 집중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물질에 대한 기도가 늘 앞섰던 저희들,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켜 주셔서 주님을 더 아는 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